자, 최근에 계속 핫하고 있고 또 오늘도 핫한 원익큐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반적으로 사십오 각도 상향 흐름을 강하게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. 지속적으로 이제 저항을 돌파 마감해 주면서 추가적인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와중에 오늘 추가적으로 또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또 이어가며 어, 기존에 오천대에 위치했던 주가를 이제 일만 선을 보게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원익큐브 간단히 기업 이슈를 체크를 좀 해보고요. 앞으로 얼마나 더 갈 수 있을지, 어떻게 대응을 해야 좋을지 예, 말씀을 좀 드리는 시간을 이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기업 이슈 먼저 체크하겠습니다. 자, 종목명 원익큐브입니다. 종목 자체는 원익큐브고요. 시총 현재 이천삼백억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칠십구 년도 처음 설립되어서 이제 화학제품, 건자재 등등 디지털 뭐 인쇄기 사업 이런 걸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고요. 매출액이 이천억 가까이 나오는데 시총이 이천억입니다. 어, 근데 일단 보시면 원익큐브 같은 경우는 시총이 지금 이천억 가까이 됐는데 이게 약간 과거치를 보시게 되면 뭐 천원대 주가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. 그러니까 한 다섯 배 정도 올라왔고요. 어, 일반 통상적으로 정상적인 기업가치 평가를 좀 계산해 볼 때 매출액과 시총을 일 대일 비율로 보는 케이스가 많은데 요즘 그런 부분을 좀 감안을 하게 된다면 이미 다섯 배 정도 저평가되어 있던 종목이 지금 올라왔다. 그래서 정상평가 구간에 들어가고 있다 라는 부분을 좀 보시면 되겠고요. 어, 이렇게 정상평가가 되게끔 만든 요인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윤석열 차기 대권 주자 관련주로 꼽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를 통해서 저희가 체크해 볼 수 있는 포인트가요. 어, 대부분의 이제 대선주들이 또 마찬가지인데 일단 처음에는 시총이 적은 종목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러한 종목을 이제 작전을 치게 되고요. 여기서 뭐 실적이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어, 실적이나 뭐 이런 게 괜찮은 기업들도 많아요. 그런 기업들을 좀 활용을 하게 되면 뭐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도 이제 기업의 정상적인 가치평가가 됐네? 라고 느끼고 예, 투자 심리의 주처, 주제가, 어, 주저가 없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갈 수 있죠. 자, 관련해서 대응 방법도 좀 간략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전반적으로 최근 흐름이 좀 가팔라지는 바람에, 어, 대응 라인을 조금 짧게 잡으실 필요가 있겠는데요. 자, 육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 라인, 예, 잡고 대응을 좀 이어가 주시면 좋겠고요. 결과론적으로는 육십이 평 라인이 이탈 마감되어야 추세는 끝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, 어, 저희가 육십이 평을 잡고 대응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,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리스크를 충당해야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예, 육십 분봉 기준 십일 선을 우선해서 말씀을 드리고 상황에 따라서 추가 대응을 또 제가 언급을 드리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. 어, 지금 뭐 대선주가 핫하긴 한데 대선주는 뭐 기복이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요. 라인 대응 특히 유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